주도주에서 종목 선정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이 주도주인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딱 한 가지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주도주에서 두 종목 매수 타임 나온 종목 어, 알아보고 주도주 파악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추천한 종목 간략하게 보고 주도주에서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 알아봤던 한농화성은 지금 이십일선에 걸쳐 있습니다. 지금 기로에 서 있는데 상승하냐 하락하냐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십일선에 걸쳐 있기 때문에 아직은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승하면 매수하고 하락하면 지켜보고 있다가 어, 양봉 날 때 상승할 때 매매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수가 이제 바닥을 찍고 상승 턴하고 있으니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동화기업을 보면 동화기업은 지금 오일선 위에 안착은 시켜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십일선 아직 돌파를 못했는데 어, 이십일선 돌파하는 것 보고 매매하면 제일 정확합니다. 그러나 지지가 나오고 있고 오일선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로봇주 보면 로보티즈 어, 이십일선 돌파하고 삼 일간 쉬면서 오일선을 돌려놓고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전고점 자리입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익절하는 게 좋고 전량 매도해서 또 매수 타임 나온 종목 매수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지금 이십일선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마 조금 더 상승하고 눌림이 나오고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유일 로보틱스는 이십일선 지금 이탈하지 않고 있는데 전고점 자리에서 지금 매물 소화 과정입니다. 어, 매물 소화가 끝나고 나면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이십일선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지수에 따라서 주변 여건에 따라서, 어, 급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한번 하락했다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 피피아이 이십일선 이탈했습니다. 이렇게 이십일선 이탈하면 일단 손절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이십일선 돌파하면, 여기처럼 돌파하면 다시 매수하면 됩니다. 일단은 이탈을 했으니까 원칙을 지키고 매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켐트로닉스 급등이 나왔습니다. 전고점 돌파했지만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음봉이 났습니다. 이 정도 상승을 하면 꼭 오십 퍼센트는 챙기는 게 좋습니다. 전량 매도해서 다른 매수 타임 나온 종목 매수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한빛레이저도 오늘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어, 전량 챙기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또 매수 타임 나온 종목 매수하면 됩니다. 필옵틱스는 지금 오일선에 걸쳐 있습니다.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주변 상황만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한 번은 더 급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십일선을 이탈시키지 않고 옆으로 횡보한다는 얘기는 세력들 의도가 한번 상승시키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풍산을 보면 풍산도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단봉이 이틀째 났는데 아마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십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보유하시고 여기에서 급반등 나오면 꼭 오십 퍼센트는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엔셀은 이십일선 돌파 못했습니다. 돌파하는 것 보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한국화장품은 이십일선에 걸쳐 있는데 아마 내일 정도, 만약에 내일도 음봉이 나면 일단 손절했다가 여기처럼 다시 돌파할 때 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더 상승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이십일선이 강하게 상승하니까 살짝 밀었다가 급등시킬 수도 있고 바로 급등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포스코 디엑스 지금 음봉이 났는데 오일선을 살짝 이탈했습니다. 이십일선이 강하게 상승하니까 지금 이차전지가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봉이 났는데 조금 더 보유해도 괜찮습니다. 이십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보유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포스코 엠텍도 오늘 갭상승이 나와서 음봉이 났는데 육 퍼센트까지 상승해서 시작해서 음봉이 났습니다. 아직은 이십일선 지지하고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주도주 찾는 방법 한 가지 하고 주도주에서 매수 타임 나온 종목 어, 알아보기 전에 멤버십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밑에 보면 가입이 있습니다. 가입을 누르게 되면 여기 멤버십 단타 회원이 있고 변곡점 주식 브이아이피 회원이 있습니다.
멤버십.
단타 회원은 단타 종목 커뮤니티에 올려드리고 있고, 변곡점 주식 브이아이피 회원은 단타 종목 및 스윙투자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주식에서 꼭 필요한 중요한 기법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에 가입하시면 텔레그램이나 카톡으로 얼마든지 언제든지 종목 상담도 가능합니다. 다른 데처럼 몇십만원 몇백만원 하는 거 아니고 저렴한 가격이니까 부담없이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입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는 현재 조선주하고 대형주인 방산 관련주하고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주나 어, 유리기판 관련주나 그 다른 종목들은 어, 아직은 주도주라고 볼 수 없고 이 반도체 관련주가 주도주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지금 반등이 나오는데 이 삼성전자는 여기에서 반등 나오고 또 눌림이 나오고 오르락 내리락 한참 할 겁니다. 그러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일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고 이백사십일선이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이백사십일선이 내려오고 있고 이백사십일선 밑에 있습니다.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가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삼성전자가 급등할 때 초기 국면을 보면 항상 이런 걸 꼭 참고 삼으면 주도주 찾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 보면 이백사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참 동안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면 오르락 내리락 한참 동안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 턴 할 때는 꼭 이백사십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합니다. 돌파를 했다는 얘기는 이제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백사십일선을 돌파하고 있는데 이백사십일선이 누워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하고 있으면 분명히 상승했다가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하지만 결국에는 눌림이 나오면서 이백사십일선을 이렇게 돌립니다. 그러면 어, 지금 현재도 똑같습니다. 어, 이백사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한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느 시점에는 이백사십일선을 돌파할 겁니다. 아직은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보시는 것처럼 급등을 하고 이백사십일선을 살짝살짝 이탈은 했지만 상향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상승이 나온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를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한미반도체는 이백사십일선이 살아는 있지만 밑에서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한미반도체는 아직 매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보면 이백사십일선 이탈했다가 확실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주성 엔지니어링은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급등이 나왔으니까 이십일선 여기 있고 오일선이 여기 있으니까 더 상승은 나오겠지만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단기 매매로서는 부적합합니다. 동진쎄미켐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상승을 하고 이십일선 걸치고 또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동진쎄미켐은 단타 종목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조금 더 상승하면 꼭 분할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이십일선이 여기 있으니까 또 눌림은 나올 겁니다. 오십 퍼센트만 매도해도 됩니다. 이수페타시스도 이백사십일선 이탈했다가 돌파를 하고 눌림 주고 다시 돌파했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조정은 이렇게 주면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십일선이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상승하고 눌림 주면서 이십일선을 돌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케이씨텍, 케이씨텍도 전고점 자리입니다. 이백사십일선 완벽하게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이십일선이 지금 돌아가고는 있는데 전고점 자리니까 어, 상승을 하고 눌림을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두 종목 보면은 첫 번째가 유진테크입니다. 유진테크를 보면 이렇게 이백사십일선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눌림 주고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오일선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음봉이 났습니다. 이런 종목은 어, 이번 주 중으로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매수하면 됩니다. 어, 오일선도 강하게 돌아가니까 아마 이십일선은 이탈시키지 않고 아마 이 전고점 어, 조정을 조금 받고 돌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백사십일선 확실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이 사피엔 반도체입니다. 어, 신규 종목인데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상승 턴했습니다. 어, 육십일선, 이십일선 어, 완벽하게 상승 턴 시키고 오일선 돌파하고 어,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사피엔 반도체도 이십일선이 강하게 상승하니까 어, 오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어, 윗꼬리가 있으니까 하루 이틀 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매수하고 눌림 나오면 한 번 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급등 나오면 꼭 오십 퍼센트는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이 반도체 관련주가 한번 또 급등이 나올 그런 차트입니다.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가 좋고 여기에 있는 종목들도 항상 이십일선, 오일선을 보고 매매하시고 이 두 종목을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안정적으로 수익 얻을 수 있고 급등락하는 종목 쫓아다니면 수익도 보지만 한방에 큰 손실 보고 경험해 보셔서 알겠지만 그런 매매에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저렴한 가격이니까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